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직접 저 혼자서 전에 영상이 많이 찾아봤던 산 영상들을, 태풍 피해도 입었었던 산을 밤에 가봅니다. 거미도 있네요. 나 가보죠. 아, 힘들어. 지금 제가 자전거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힘드네요. 아, 근데 이거 진짜 안 보이는데 어떡할 수 없나? 카메라로 안 보이는데. 어, 길고양이인 줄. 의자 보고. 아무튼 계속 가보죠. 네, 저 처음 왔을 땐 쫄았거든요. 근데 쫄고 계속 한 번만 가보고 막 한 걸음만 가고 가지 이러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갔는데, 네, 도착했더라고요. 그만큼 코스 거리가 짧고, 네, 그렇습니다. 아무튼 아, 아니, 그냥 심심해서 온 거예요. 영상 뽑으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심심해서 오는 건데, 지금 시간이 9시 28분 정도인가? 그 정도 됐어요. 아, 정상인데 여기가. 오메, 정상이구만. 여기가 근데 꽤 낮아요. 여기입니다. 여기 도토리나무. 겁나. 아, 아까 전에 있었던 일들이 떠오릅니다. 일단은 야경이 매우, 지금 여기 소리 나는 건 KTX 기차인데요. 그 소리예요. 네. 아, 왜 이렇게 안 잡힐까? 아니, 싫어요? 왜 이렇게 안 잡힐까요? 네, 잠깐만요. 렌즈 한번 닦아볼게요. 닦고 촬영. 이제 되네요. 너무 어두워서 그런 것 같은데, 네, 좀 이쁩니다. 전혀 캡처하고 이슬이 맺혔네요. 반짝반짝 거리는 거 있는데 이슬이, 네, 많이 맺혔네요. 아, 밤나무도 있구나. 매우씨랑 봉사단 한번 가볼 겁니다. 이제 다시, 근데 여기 볼 건 다 봤으니까 내려가야겠죠? 내려가 보겠습니다.
아까운데 여기서 데이터 키고 영상 편집하고 갈까? <laughs> 그럼 약간 저 귀신 같기도 하고 미친 사람 같기도 하고 그러겠죠? 와, 근데 문제가 데이터가 없네요. 이따가 도서관, 아니, 저 도서관 가서 해야겠어요. 아, 여기는 야생동물 없나? 아, 이거 밝게 다 보이면 진짜, 이거 밝게 다 보이면 진짜 진짜 이쁠 텐데. 뭐 무섭거나. 아무튼 약간 이번 영상 지루했을 거예요. 아깝다, 아깝네. 일단 네. 뭐 별거 없네요. 심지어 여기 교회 옆입니다. 어? 귀뚜라미죠. 아, 귀뚜라미다. 아, 귀뚜라미로 진짜 보일러 해놓으면 창조경제인데. 네, 드립이고요. 네, 제가 진심으로 이런 말을 할 미친 사람이 아니겠죠. 네. 미친 사람 많은 것 같긴 한데, 네, 가겠습니다. 아, 이번 영상은 너무 지루했네요. 아무튼 아쉬워서 저기 한번 쭉 가볼게요. 너무 아쉬워서요. 가볼게요. 네, 여기는 그나마 전등이 있어가지고 더 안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죠. 이야, 갑자기 뒤에서 차 오면 진짜 갑분싸. 밴 죽은 거 없나? 이야. 저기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? 가보자. 근데 뭐 이런 산 같은 경우는, 어두운 산 같은 경우는, 네, 아니 무서워하는 게 이해가 솔까 저 안 돼요, 솔직히. 아, 밤에 불 끄고 자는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. 네, 일단 여기는 좀 먼 것 같은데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. 네, 시공 속으로 가는 거네요, 거의. 여기는 좀 스릴감 있다.
KTX가 지나가는 소리입니다. STR인가? 아, 여기 야생동물 있을 것 같은데? 여기 김나네? 이제? 이제부터 김나요. 우와, 신기하다. 아니, 가을이 다 돼서 그런지. 이거 플라. 거머리인가? 미친! 이거 플라니리안가? 갠가? 잠깐만요. 막대기로 꼬집하고. 잠깐만요. 얘가 거머리일 가능성이 훨 높은 것 같은데? 귀상어가? 귀상어? 여기 이거 귀상어 닮았어요, 이거. 이 기생충인가? 와, 산에 가니까 신기한 거 진짜 많이 보네요. 오길 잘했네. 잠깐만요, 손을 만져보죠. 뭐 피 빨려도 저 상관없습니다. 아파도 뭐 울면 되죠. 아프면, 물려서 아프면 울면 됩니다. 노래기를 맞나? 어디서 왔니? 미친. 거머리 맞나? 야, 거머리 맞는 것 같은데? 봐봐요. 귀상어 닮았는데 이거 거머리인가? 진짜? 피 빠른 줄 알았네, 씨. 응? 야. 얘네 딱정벌레 그 귀한 거 아닌가? 알 거 같네요. 아, 일단 너 누구냐 정체가. 말을 해. 안 하면 죽어. 와, 붙었네, 붙었어. 괜찮니? 미안. 형아가 잘못했다. 아, 정체가 뭐지? 진짜 궁금하네. 플라니리아면 더 좋고. 거머리인 것 같은데 육지에서 거머리가 기어다니는 경우는 거의 없죠. 해충 같은데 그냥 죽을까요?
해충일 것 같으니까 그냥 죽이죠. 혹시 모르는 건 죽여야 됩니다. 야. 거머리는 아닌 걸로 하죠. 네. 거머리는 아니네요. 아마 이게 진짜 기생충일 수도 있고요. 와, 예쁘다. 와, 반짝반짝거려요. 와. 요즘 딱정벌레 발전 진짜 잘 됐다. 진하겠죠. 일단은 볼 거 다 봤어요. 네. 이제 10분이 지났으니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